후반 밸리코스로 갑니다. 일단 저는 에너지 보충을 위해서 내가 좋아하는 꽈배기! 카메라 삼각대 꼬다리가 떨어진 것 같아요. 찾으러 가야겠다. 어디 갔지? 한번 봅시다. 화장실에 있나? 화장실에 이거 찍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화장실에 없어. 어떡하지? 잠깐만. 어딨지? 난 꼭 찾고 말 테야. 없으면 이거 앉은뱅이 삼각대로 찍어야 돼요. 이 조그만 삼각대로 찍으면 스윙할 때 속이 약간 보일 것 같아서 그게 좀 아쉬운데요. 밸리코스입니다.
내리막 파4홀입니다.
네, 내리막 파4홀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홀입니다. 여기는 좌측이 오비고요. 핀 보고 치시면 좋습니다. 그 밑에서 찍으면 근데 어디 봐요?
단풍나무 사이사이요, 거기. 자,
Good shot.
티샷 오잘공 나왔는데 라이가 되게 안 좋아요. 내리막 라이. On!
Nice on.
퍼터로 붙여서 나도 파해야지. 그린은 약간 세로로 길어요. 두 번째 홀로 갑니다. 벙커 우측 150, 바위 왼쪽은 180까지 끊어가야 되는 공략적인 홀이고요. 아이언 같은 짧은 티샷이 좋대요.
달래 친 거 아니야?
내려왔습니다.
달랬는데 내려왔어.
Nice.
완전 오른쪽으로 꺾인 dogleg 홀이고요. 지금 그린이 바로 있구나. 일로 바로 쳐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 돼요?
여기가 숲에서 다 나무를 맞고 떨어져요.
쉽진 않겠구나.
거기 70m 보시고.
이렇게 휘어가지 않는.
감사합니다.
클럽은 스스로 시간이 날 땐 스스로 정리하는 습관을 들여야 돼. 나처럼 착한 골퍼가 되는 게 선진사회를.
검정색 벙커가 굉장히 인상적인 12번 홀 파4입니다. 제가 검은 벙커 보여드릴게요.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아닌가?
아웃. 언니 왼쪽이 혹시 해저드입니다. 예쁜 검정 벙커와 멀리 보이는 산이 인상적인 홀.
아니요, 180이요.
난 해저드 나갔고 해저드 티에서 거리는 160입니다. Good shot. 오, 잘 쳤다. Nice on! 왜 그랬을까? 7번 아이언으로 그냥 120 올려볼게요. 한순간도 집중을 놓쳐선 안 돼. 감사합니다. 와, 여기 벙커 너무 예쁘죠? 이걸 한번 건드려 보고 싶은데. 오, 진짜 석탄이에요. 벙커가 진짜 특이하죠? 이렇게 의도된 벙커를 만들어 놓은 게 참 예쁜 것 같아. 초록색 잔디와 검정색의 이 모래가 전 마음에 드는데요. 파3, 여기 화이트에서는 165입니다.
찾았어? 오. 무벌 드롭 하세요.
내 것도 찾아볼까 그러면?
<laughs>
아이고, 왜 타폴로 나와가지고.
오, 나이스 어프로치.
어, 오, 오, 오케이 거리 아니야?
어때요? 나? 오빠 이 정도는 쳐야지.
그래, 오케이.
붙여세요. 나 파거리야.
그대로 갈걸? 나이스, 나이스 쳤어.
이건 아깝다.
Nice! 아, 나 그게 이렇게 홀컵을 똑 맞고 나왔네. Dogleg 홀입니다. 거리 나시면 여기 긴 나무, 머리만 볼록볼록하게 나온 나무 있죠? 이쪽 방향으로 티샷 하셔도 된대요. 괜찮아, 괜찮아. 페어웨이 살았어. 자, 티샷 지점이 살짝 오른쪽에 숨어 있죠? 뒤쪽 여기. 그리고 이렇게 돌아서 그린이 바로 앞이에요. 거리는 짧은데 대신 완전히 꺾인 dogleg 홀이었습니다. 저 진짜 오잘공 나왔어요. 드라이버를 빵 쳤는데 남은 거리가 80m 남았대요. Good shot! Nice on! 우와! 초보 골퍼의 성장기를 한번 찍어볼까요? 저도 한번 잘 쳐볼게요.
Nice, nice.
병아리 골퍼 제부의 버디 찬스입니다. 오, 저건 정말 버디인데.
와, 욕심난다 이거.
저도 괜찮아요. 축하합니다. 한마디, 소감 한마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파트너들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야지.
멘탈을 항상 흔들어 주셔가지고 힘들었는데 지금 이제 버디를 했네요.
스크린 골프 언더치십니다.
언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언더 아니야.
싱글, 그래, 싱글, 싱글.
싱글, 싱글, 싱글.
6번 홀 파5입니다. 바로 앞에 해저드가 있는데요. 세컨이나 서드 지점에 또 해저드가 있대요. 그리고 여기는 레이디 티가 저기 앞에 한 150m 앞에 빼놓은 지점이 레이디 티입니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Thank you, 오빠.
Good shot.
자, 바로 앞에 해저드 있습니다. 제 볼은 티샷이 여기까지 왔고요. 그린 직접 올리면 180이면 two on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카메라.
아, 이게 오빠 조그만 게 안 좋아. 와, 2단 그린. 난 3on 성공. 약간 왼쪽으로 가서 드롭을 하고.
와, 많이 가버렸네요. 저거 똑같아요?
저요? 제게 굴러갔대요. 제 거는 저기 있으니까. 나 컸구나. 난 3on 성공한 줄 알았는데. 땡그랑. 아, 오케이. 먹어야지. 2만 원인가? 배판인가?
이번엔 대판 아니었고.
민판이야?
근데 저기 얼마 남아있지?
그러니까 돈이 되게 많아.
돈 엄청만 남아있어?
둘. 아, 이거 내 돈이다. <laughs> 지금 5만 원 남았어. 내가 10,000원 빼면 지금 몇 번 쪽이죠?
이제 세 홀 남았어요, 고객님.
응? 4만 원 남았어.
그래? 그럼 10,000원을 저기 당신 거 아마 섞여 있을 거야.
보다.
니어 있기.
이거 파3 아니에요, 고객님.
니어.
다음 홀 파3.
지금 1,000되죠?
네, 네.
되게 짧구나.
네.
파3인 줄 알았어.
바람 많이 불어요.
짧은 파4 홀입니다. one on도 가능한 홀이고요. 페어웨이 우측 끝 공략하는 게 좋대요.
자,
이게 내 건가? 다 들어가? 와, 저 가을 신상 찍느라고 엄청 두꺼운 니트 입었는데도 정말 시원해요. 강원도는 바람이 너무 좋다.
바람은 벌써 저희는 가을이 온 것 같아요.
응, 에어컨도 안 켜고 잤어요, 저는. 여기 와서.
110이요?
아니요, 더 앞으로 당겨져 있네요, 고객님.
아, 그래요?
네.
난 왠지 70 같아.
100만 보시면 되고, 예, 고객님 65, 70까지 괜찮습니다.
저 잘 쳤어요.
바람을 이제 따로 보십니다.
전 바람 보고 한 70 볼까요? 바람까지 70?
그냥 핀까지 70 보시고, 바람까지 보면 조금 더, 예.
바람 따로요? 핀까지는 70.
살짝 왼쪽.
바람은 따로 보니까 이 정도 바람이면 한 80까지도 쳐야 될 것 같아요. 아, 힘들다. 나 왜 이러지? 아, 저 왜 이러죠? 미쳤나봐요.
아우, 잘했어요.
네. 아, 더블이야. 아, 트리플이야.
잘하셨어요.
트리플이니까 다음에는 파할 거야.
제발요.
파3니까.
오빠 그 말밖에 못해? 제발요? 화이트 기준 110m 짧은 파3고요. 레이디도 80m 거리인데 벙커가 그린까지 쭉 이어져 있죠. 온그린이 중요한 홀입니다.
못한.
온!
Nice on.
벌레. 후진, 후진, 후진. 우리는 지금 후진 중. <laughs> 우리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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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띠리리리리리리리. 벙커 지옥입니다. 벙커가 그린 초입을 다 막고 있죠. 저희 제부가 심리적으로 좀 부담스럽다 그러더라고요. 아직은 이런 해저드가 아니면 벙커가 크게 있으면 되게 이렇게 울렁증이 좀 있다고 하는데 공을 오래 쳐도 사실 저거는 심리적으로 좀 불안하긴 하죠. 저만 그런 건 아니죠. 라스트 홀입니다. 파5고요. 페어웨이가 굉장히 넓고 멀리 보이는 클럽하우스 중앙 오른쪽 살짝 보시는 게 좋습니다.
괜찮아. 왜 떴을까요?
거기 다시 한번 버담 우측으로 치시면 되세요.
낮 기온은 되게 더워요. 아. 오빠 나 하나만 더 치면 안 돼? 멀리건 쓸게. 나 왜 이래? 프로 같은 그런 영상 촬영을 하고 싶어서 시도를 해봤는데요. 제가 체력이 약한 건가?
자, 이제 좀 소통 좀 하려고.
아, 힘들어.
뽕샷이 나는 이유는 뭐죠?
아, 자꾸 쳐다보기만 이렇게 가야 되는데 뭐가 왜 이렇게 없지?
오른쪽을 잘 보지, 자꾸만. 그 생각보다 왼쪽을 봐야 된다.
그린은 가로로 엄청 넓고요. 저는 칩샷으로 조금 멀지만 그래도 two 퍼터 하기에는 괜찮습니다.
아, 까비.
감사합니다.
나이스 터치, 오케이. 오.
오늘의 소득은 우리 동생이 어디?
버디. 삼척에 있는 블랙밸리에서 즐거운 라운드 잘 마쳤고요. 제대로 된 가을 골프로 만나요. 이상 영희사랑이었습니다. 안녕. 한마디씩 해줘. 구독과
좋아요.
또
알림.
알림 부탁드립니다.
알림 해야죠. 알림 부탁드립니다.